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좀 정치적인 뉴스인 것 같은데 부동산 관련 소식입니다. 취업이 막히고 부동산의 절망, 성난 20대 보듬어야 대권이 보인다라는 제목이네요. 20대 대선 태풍의 눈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에선 친서민, 친여성 외치며 성추행 저지른 모습에 좌절하고 20대 후반 집 문제 고민인데 LH 사태 부동산 폭등의 심판, 미래세대 조기 포섭 필요할 여야 소통 강화 나섰지만 셈법은 복잡하다. 4.7 보궐선거에서 1년 만에 지지 성향을 확 바꾼 20대 유권자층이 내년 3월 대선에도 최대 캐스팅 보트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20대 유권자는 통상 진보정당의 유리한 지지계층으로 분류되었지만 이번 보궐선거에서 야당에 몰표를 주며 여당 참패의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최저임금제, 주 52간 근무제 등을 보냈던 이들 20대 계층은 지난해 총선 이후 불거진 공정 이슈와 내로남불 형태, 좀처럼 개선되지 않은 취업난, 그리고 내 집 마련의 꿈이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현실에서 크게 실망해 여당 응징 계층으로 새롭게 자리매김했어요. 20대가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세대라는 점은 정치권에 풀어야 할 난제입니다. 20대는 수능 N세대, 대학생, 취업준비생, 직장인으로 세분화되어 있고요. 자녀 입시 비리로 유학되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를 10대 후반과 20대 초반이 겪는 20대 중반의 경우 기존 민주당이 지니고 있던 공정성과 깨끗한 이미지를 지키는 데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투표의 결과 주요 연유로 작용했다고 보여집니다. 서울 소재 한 대학 로스쿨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박모 씨는 이번 선거가 오세훈 서울시장을 지지했다면서 그 이후로 문재인 정권, 박근혜 전 대통령 이후 촛불 집회 함께 등장한 정권인 만큼 공정성과 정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는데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사건 등을 겪으면서 실망감에 돌아섰다고 했습니다. LH 사태에 대해서도 집을 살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만큼 부동산 문제 자체보다는 공정성 문제로 다가왔다고 평했습니다. 취준생과 직장인, 대학생 등 구성이 된 20대 후반은 젠더, 부동산, 공정, 코로나19 대응 등 보다 구체적인 이유를 들어 문재인 정부의 민주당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집에 대한 고민을 시작한 시기인 만큼 LH 사태 역시 공정성을 넘어 구체적인 집값 문제로 다가왔습니다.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고 있던 김모 씨, 박원순 사태가 충격적이면서 친서민 페미즘을 천명한 뒤에서는 그런 짓을 했다는 것이 어이없고요. 적어도 일자리 정책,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는 민주당에 대한 견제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취준생 고모 씨, 집값 폭등을 민주당을 돌리게 된 가장 큰 이유로 꼽았고요. 공무원 장모 씨 26은 박원순 사건 여파에 대해 K방역이라고 자랑을 잔뜩 해놓고 결국 백신도 제대로 갖고 오지 못했다고 20대 남녀 성향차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20대 남성 여성 오세훈 서울시장 지지율은 30포인트 가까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20대 여성들은 민주당 성범죄 귀책 사유가 있다고 해도 국민의힘 측 남성 후보보다는 여성 후보를 지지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한편 남성 후보의 성비와 두 가지 모두 만족하지 않는 제3당 후보로 흘려간 20대 여성표도 적지 않고요. 직장인 윤모 씨는 성범죄 차원에서 민주당 심판이 받아가는 것은 맞지만 오지상도 성범죄라는 관점에서 최선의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했다면서 정의당 등 제3당을 지지하겠다. 20대 여성의 15%는 기본소득당, 여성의당, 여성의제, 젠더 이슈를 내세운 소수정당에 투표했다. 20대 반란을 받아든 여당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당내를 공정정의에 민감한 청년 민심을 헤아리지 못하고 뼈아픈 자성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비상대책위원회 청년들과 접점을 넓혀 소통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9월 도종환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첫 회의에서 온오프라인 소통 채널을 모두 가동해 보다 전하신 민심을 듣겠다. 여당은 불공정 문제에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신영대 민주당 대표는 공정과 정의의 초석을 세우기 위해 외부부터 엄격한 잣대를 적용할 것이다. 선거를 받아든 국민의힘 역시 안심하기는 어렵다는 표정입니다. 국민의힘 초선은 이번 선거 결과를 보고 정말 우리가 20대 표심을 끌어안았다는 표현이 적절한지 고민도 해봐야 되겠다. 작년 총선 뒤 20대들의 돌변입니다. 여당만 눈치를 못 채고 무대책으로 일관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역차별에 화났다는 이대남들의 아우성입니다. 대학가 커뮤니티의 남녀 갈등도 심하고 있고요. 일명 성별 따른 추구사 결과 역차별 등의 이대남 20대 남성들의 응어리진 분노가 여실히 반영됐습니다. 대학가 등에서 선거로 치러진 성별 표심 차이가 청년층 남녀 갈등으로 이어지는 분위기도 감지되어졌습니다. 대학 커뮤니티에서 에브리타임에서 이번 이후 남녀 간 갈등이 발생 중에 게시글이 다수 올랐습니다. 이대남들이 현 정부 여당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면서 페미니즘에 대한 비판 의견 다수 올렸어요. 여성들이 반박 의견을 쓰면서 성별 간 감정 대결을 이어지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친구들과 얘기를 취업할 때 여성 할당제 같은 제도를 이상하다는 얘기가 매일 나온다. 진보가 주장한 게 평등인데 실제로 역차별을 하는 형국이라 20대 남성들이 경우 신물이 날 지경이다. 선거 전후 성별 갈등이 실감된다. 거친 말은 기본이고 페미니스트의 후보 득표수에 대해서도 격한 발언이 나온 등 페미니스트란 이유만으로 배척당하는 이유를 받고 있다. 이런 소식입니다. 가장 20대 남성분들이 했던 게 제가 보기에도 20대라면 이제 기분 나쁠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20대 남장의 가장 했던 거 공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공정.
예를 들어서 계약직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갑자기 얘를 정규직 시켜줘. 그러면 열심히 공부를 준비했던 사람은 시험도 보지 못하고 채용 공고가 아예 나오질 않아. 이게 박탈. 이런 거 인국공 사태라든지 뭐 서울 뭐 있는 SH 뭐 공사, 뭐 지하철 공사 이런 거 뭐 다 계약직 막 정규직화 막 시켜버리니까 어떻게 됐죠? 모집 공고 자체가 안 나와버렸죠. 이런 거에서 내 일자리 문제가 되어져 있고, 부동산은 가격을 폭등시켜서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뭐 20대 남자분들이 아파트를 많이 사고 그러지는 못했을 거예요. 근데 뭐 부모님한테 돈 받아서 사고 그러겠죠. 후원 받아서. 그래서 이것은 20대 남자들은 부동산의 그 공정에 대한 그 세금 뭐 이게 이해를 하신 분들 하실 거고, 거꾸로 경제적으로 내가 많이 올라가면 건물주가 나한테 임차료를 많이 올려서 임차료가 폭등하는 이것을 경제의 것을 이해하면 뭐 했을 거고, 그건 제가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여자들은 그 20대 여자들은 그래도 현 정부가 여성 우월, 여성 우대 정책을 많이 펼쳐서 그런데, 거꾸로 남자분들은 20대 남자분들은 이런 페미니즘 사태에 대해서 굉장히 그 뭐라고 그럴까요? 역차별 받았다고 생각을 많이 한 거죠. 20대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온 것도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내가 가산점을 못 주는 지금 못 받는 것도 열받은데, 제가 볼 때도 이거 그래요. 그냥 그 군대 가산점 보내줬으면 좋겠고, 또 제도적으로 여자분들도 군복무 비슷한 거 봉사활동해서 봉사활동 군복무 2년 가고 봉사활동 한 3년 하고 가산점 똑같이 주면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성 뭐 채용 할당제, 아니 왜 능력 있는 사람끼리 그냥 그 공동으로 하면 되지 능력 없는 여성을 채용을 해줘야 되냐, 요거에 대한 것. 그래서 거꾸로 여성 채용 할당제가 능력 있는 남성을 채용을 못하게 되는, 그래서 쟤 때문에 내가 잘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엄청 뭐 많지 않겠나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페미니스트 여성 강화라고 또 여성 우대라고 또 해줬는데, 제가 뭐 박원순이라든지 뭐 이런 사태를 보니까 뭐 이렇게 되지 않았나 뭐 싶어요. 어쨌든 여러 가지 뭐 개인적인 사유에 있겠지만은 어쨌든 20대가 거의 4배 차이, 여당을 한 22% 찍어주고 야당을 한 80% 가까이 찍어줬으니까 약 4배 차이 납니다. 4배 차이 난 것은 전 세대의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중에서 20대가 얼마나 발빠르게 성향을 바꿨는지, 또 응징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선 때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것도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coughs> 오세훈 강북 재개발 속도 주택 매수 서두를 필요는 없다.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 진단따르면 민간 재건축 재개발 기대에 아파트 단가 오르더라도 공급 물량 늘며 중장기적으로 안정될 거다. 강남 재건축 층수 높아질 거고 국토부 서울시 충돌 우려가 되고 있다. 고종환 한국자산연구관리원장은 단기적으로 집값은 오를까? 혼조세다. 주택시장 안정화되나 대선 이후. 오세훈 시장 수혜 지역은 재건축 절차가 어느 정도 진행된 단지. 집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종환 기다려라 이렇게 하고 있네요. 권대중 명지대 교수님입니다. 단기적으로 집값 오를까? 오를 것이다. 주택시장 언제 안정화되나? 4년 이후에 안정화될 것이다. 오세훈 시장 수혜 지역은 강북 재개발 지역이다. 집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기다릴 때다. 권대중 명지대 교수님은 좀 말이 좀 본인이 말해놓고도 좀 제가 보기에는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집값이 안정화될 거냐? 오른다고 말했어. 오세훈 수요 집값은 언제 안정화될 거야? 4년 후에 안정화될 것이다. 그럼 그래서 4년 동안 계속 오른다라고 자기가 입으로 말해놓고 집은 사지 말라고 기다리다. 논리적으로 모순인데요. <laughs> 명지대 교수님은. <coughs> 그러니까 김학렬 스마트큐브 연구소장, 네. 단기적으로 집값이 오를까? 입주 물량 감소로 상승할 것이다. 주택시장은 언제나 안정화될까? 대선 이후에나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수혜지역은 재건축세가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집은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사야 할 때. 김학렬은 사야 할 때 그렇게 되죠. 논리적으로 뭐냐면은 김학렬 그 연구소장 말이 맞아요. 아니 다 오른다고 말해놓고 대선 이후에는 안정될 거라고 말해놓고 그러면서는 기다리리라고 말해. 이게 고종환 이분도 좀 아니 이게 언제 안정화되나 지금 안정화된다고 말을 하면서 기다리라고 하면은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맞는데 대선 이후에나 오를 것이다. 아니 대선 이후에나 안정화될 것이다. 4년 이후에나 안정화될 것이다. 근데 집은 사지 마라. 논리적 모순인 것 같아. 좀 그 배우신 분들이 왜 논리적 모순 쪽으로 설명하신지 모르겠네. 그래서 송인호 KDI 경제전략연구부장입니다. 단기적으로 집값 오를까? 연말까지 오를 것. 이분도 지금 송인호 분도 되게 말이 안 맞아. 봐봐요. 단기적으로 집값 오를까? 그러니까 오른대요. 연말까지는 오를 거래요. 그러니까 올해 계속 계속 오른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주택시장은 안정화되나? 2, 3년 후에나 안정화된대요. 이게 대선 이후에 대통령도 임기가 하고 한 1년이나 2년 이후에, 그 다음에 오세훈 수혜시장은 어디냐? 이렇게 양천구 노원구 노후 아파트다. 본인이 다 오른다고 다 <laughs> 말을 해놨네. 근데 집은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근데 사지 마세요. 송인호 이분도 뭐 논리적 모순을 계속 좀 이렇게 그 뭐죠, 똑똑하신 분들이 왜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좀 멍청한, 제가 보기에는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연말까지 안 오를 것이다. 2, 3, 뭐냐, 주택시장 언제 안정화 될 것이냐. 지금 안정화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기다려라 하면은 앞뒤 말이 맞는데, 연말까지 오를 것이다. 2, 3년 후에 안정화 될 것이다. 그러면서 집은 사지 말아라. 논리적 모순이죠. 심규현 공특 그렇습니다. 향후 몇 달은 오를 것이다. 단기적으로 집값 오를 것인가? 주택시장도 안정화되나? 3년 후에 안정화될 것이다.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수혜지역은 강북 재개발 지역이다. 근데 집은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데 심규현 건국대 교수님도 기다릴 때다. 근데 이분들 진짜 다 이상해. 고종환 그 뭐냐면 권대중, 그 다음에 그 송인호, 심규현이 이제 이런 뭐 교수나 KDI 뭐 부장이나 부동산 연구하신 분들이 그 내용을 보면 집값이 다 오른대요. 오르고 안정화되지 않고 평균 3년 이후에는 안정화될 거라고 본인 입으로 다 말하고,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수혜지역도 다 <laughs> 말해놓고 집은 사지 마세요. 이런 웃긴 사람들이야. 이게 해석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세요. 스스로. 네, 웃긴 사람들인 것 같아요. 자, 거래 허가제 풀리나 잠실 삼성 대치 청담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6월 재지정 여부 내달 심의하고요. 집값 안정 효과가 없고요. 거래만 또 아시아 선수처 27억에서 32억으로 올랐고요. 삼성 아이파크 40억에서 49억으로 올랐고요. 자치구 의견받아 서울시가 결정하고 있고요. 해제 후 집값 가능성은 부담 커졌고 오세훈 시장 심의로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 다음에 금리가 들썩이는데 글로벌 집값 거품은 꺼질까? 치솟는 세계 집값. 주택건설, 최근에 주택건설 규모는 집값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다. 실업률, 높은 실업률은 가장 큰 부동산 하락 요인이다. 가계소득 증가하면서 주택담보대출이 늘어날 거고, 소득 대비 집값이 저렴해 집값 상승 여지가 있다. 금리 상승하면서 집을 사려고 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 실질금리 낮아지고 있자 집값이 상승하고 있고요. 선진국 주택가격 평균 5% 이상 올랐고요. 부양책에 따른 소득 보존 영향도 있고요. 금리 올리고 세금 부과하는 건 주택 수요만 억누르는 정책이 아니고 전문가 충분히 공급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뭐 했는데, 전 세계가 지금 뭐 집값이 오르고 있죠. 근데 이게 전 세계가 집값이 계속해서 제가 이게 그 계속해서 제가 지금 오른다고 말하고 있죠. 그게 뭐죠? 가장 큰 논리가 화폐 유통량의 증가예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가 경쟁적으로 돈을 막 찍어내고 있어요. 돈을 막 뿌리고 있고, 당연히 집값이 올라가겠죠. 근데 거품이 꺼질까? 제가 보기에는 안 꺼진다고 봐요. 근데 어디 한두 군데 나라는 꺼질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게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가파르게 뭐 전 세계적으로 집값이 다 오를 건데, 그 와중에서 뭐 경제가 약한 나라는 경제가 폭망하거나 뭐 부도가 나가서 개박살 나거나 이렇게 했었을 때 그렇게 어장난 무너지는 나라, 그런데 한두 군데는 부동산이 무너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돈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요, 무너지는 나라에다가 쏘면, 무너지고 나서 한 6개월이나 있다가 뭐 쏘면 거의 뭐 1, 2년 사이에 다시 다 회복되더라고요. 이상 뭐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